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마음 묵상 훈련 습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말씀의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 말씀은 미라클 모닝 채널 육백이 번에서 방송되었던 내용인데 건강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가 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속에 파묻혀 있는 것 같아서 꺼내서 우리 모든 사람들과 함께 직접적으로 나누어 보고자 제목을 뽑고 방송을 새롭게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서 세상은 정말로 각박합니다. 여유가 없습니다. 웃는 것이 점점 희미해져 갑니다. 왜 그렇게 뉴스마다 끔찍한 뉴스가 아니면 뉴스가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경쟁적으로 끔찍한 뉴스를 계속하고 있는 것일까요? 너무나 세상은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점점 더 사람들은 냉정해져 갑니다. 차갑습니다. 긍휼이 없습니다. 남들이 잘못할 때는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스캔들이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자기들이 할 때는 로맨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도덕적 기준이 없습니다. 정의는 사라진 것 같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생각해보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저의 책임입니다. 우리들의 책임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두운 세상에서 빛이 되지 못하고 그리고 맛을 잃어가는 이 세상에서 맛난 인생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 소망을 사람들에게 심어주지 못하고 똑같이 흘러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이것을 극복하는 비결이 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음 묵상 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음 묵상 훈련. 이것이 그래서 습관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열심을 다하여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거기에서 나오느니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많은 그 지켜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가장 지켜야 될 것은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 되는 곳입니다. 마음이 얼마나 예민한 곳인지 잠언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마음속 근심은 마음을 웅크리게 하나 선한 말은 마음을 기쁘게 하느니라. 마음속에 근심이 있어 보십시오. 마음이 웅크러들지 않습니까? 이 웅크러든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니까 너무 각박하고 냉정하고 차갑고 미리 선수쳐서 상처받지 않으려고 하는 그 독한 말을 쏟아내고 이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음이 웅크러져 있습니다. 그러나 선한 말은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즐겁게 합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건전한 마음은 육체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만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건전한 마음, 바로 이 마음 묵상 습관을 길들여진 이 마음은 바로 생명입니다. 생명. 육체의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잘 관리한다는 것은 그 마음에 습관적으로 계속할 수 있는 것을 길들여 놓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에 그가 자기 마음속으로 생각하듯이 실제도 그러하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겉모습은 우리의 속모습입니다. 우리의 태도가 불량한 것은 우리 마음이 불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독한 말을 쏟아내는 것은 마음이 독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람들을 차갑게 대하는 것은 마음이 차갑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마음에 이 묵상하는 훈련이 길들여져 있어야 됩니다. 마음 묵상 훈련이 습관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마음 묵상 습관. 이것이 우리들에게 제일 먼저 날마다 조금씩이라도 해야 될 긴급사항입니다. 묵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 meditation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두 가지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가입니다. 곰곰이 생각하다, 신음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비둘기가 아침에 반복적으로 내는 소리나 또는 사자의 울음소리를 연상시키는, 연상시키는 단어입니다. 또 하나는 시하라는 말인데 이것은 숙고하다, 암기하다, 생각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두 가지 단어의 의미를 종합해 볼 때 사전적인 의미로 묵상이라는 말은 진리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깊이 생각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단어 자체를 보면은 묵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뭔가 생각이 깊은 사람, 뭔가 전문적인 사람만 이 묵상을 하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묵상이라는 말을 너무 진지하게 생각해서 우리는 지레 부담을 갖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주 쉽게 재미있게 표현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주께서 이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사자 곧 젊은 사자가 자기 먹이를 움켜쥐고 으르렁거릴 때라는 표현이 있는데 여기서 으리렁거리다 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하가입니다. 하가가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곰곰이 생각하다, 신음하다라는 뜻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사자가 어떤 위용을 자랑하거나 다른 사람을 협박하려고 으르렁거리는 그런 소리로 내는 것이 아니라 먹이를 움켜쥐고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그러면서 내는 이 즐거운 신음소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가입니다. 하가. 그러니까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힘들고 뻑뻑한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유진 피터슨은 자신의 책에서 묵상이라는 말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이 산림이 우거진 숲속에서 살 때 강아지를 한 마리 키웠답니다.
그런데 그 강아지는 뼈다귀를 굉장히 좋아했다네요. 가끔 이제 숲을 산책할 때면 코요테가 물어 죽인 이 사슴의 시체가 발견되곤 하는데 산책길에 동행한 강아지는 사슴의 시체에서 정강이뼈나 갈비뼈를 하나 물고 질질 끌면서 이제 집으로 옵니다. 그 강아지는 그 뼈다귀를 가지고 장난을 치다가 은밀한 곳에 숨겼다가 또 가지고 와서 이리 뜯고 저리 뜯고 이리저리 물어뜯으면서 그 맛을 즐깁니다. 때로는 나지막하게 이 강아지들이 내는 가랑가랑 소리를 내는데 그것은 강아지들이 어떤 즐거움에 푹 빠져 있을 때 내는 소리라고 합니다. 두 시간 동안 뼈다귀를 이리저리 뒤집어 보고 이렇게 저렇게 맛보고 나면 다시 또 그 뼈다귀를 은밀한 곳에 가서 또 숨깁니다. 그리고 또 얼마 있다가 또 꼬집어 와서 이리 핥고 저리 핥고 그 뼈다귀를 가지고 맛을 즐기는 이 강아지들의 모습, 이것이 바로 하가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묵상이라는 말입니다. 묵상은 신음소리가 날 정도로 즐거움에 푹 빠지는 일입니다. 분명 진지하고 심각한 측면이 있지만 묵상은 본질적으로 즐겁고 기쁘고 명랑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시편의 말씀을 보면은 말씀 묵상이 꿀보다도 더 달다고 이야기하고 전리품을 취할 때보다도 전리품을 나눌 때의 그 기쁨보다도 더 기쁘다는 말씀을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묵상이 기쁘고 즐거운 일일까요? 왜냐하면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 왜 이렇게 인간미가 줄어들었습니까? 왜 그렇게 화를 잘 냅니까? 왜 이렇게 긍휼이 없습니까? 차갑습니까? 우리 마음에 마음 관리, 이 마음 묵상 훈련 관리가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마음 묵상 훈련을 제대로 해서 이것이 습관화되어야 됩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에 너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에 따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네 길을 형통하게 하며 또한 크게 성공하리라. 여기 정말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들이 있지 않습니까? 성공이라는 단어, 형통이라는 단어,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런데 형통이 어떻게 온다고요? 성공이 어떻게 온다고요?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에서부터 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성공하고 싶습니까? 형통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마음에 묵상하는 훈련을 계속하십시오. 시편 일 편 일 절과 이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계획대로 걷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조롱하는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는 주의 율법을 기뻐하며 그분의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하는도다. 밤낮으로 묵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제부터 마음 묵상 훈련을 시작하십시오. 시편 백사 편 삼십사 절에서도 내가 그분을 묵상함이 달콤하리니 내가 주를 즐거워하리로다. 이 주님을 생각하면 달콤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가 적어도 이 경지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느 순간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할 때 마음에 즐거움이 있고 기쁨이 있고 달콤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 때문에 즐거워하게 됩니다. 그 주님 때문에 힘이 되기도 합니다. 이 경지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마음 묵상 훈련을 계속해야 됩니다. 이것을 습관화되게 해야 됩니다. 묵상은 복 있는 사람의 삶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묵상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묵상해야 되는데 이 성경을 어떻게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모든 축복들을 다 계시해 놓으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신 가장 확실한 계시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우리 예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사귐을 가질 수 있는 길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이 마음의 습관이 될 수 있도록 묵상하는 훈련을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경을 어떻게 읽고 어떻게 묵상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는 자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informational reading이 있고요. 또 하나는 formational reading이 있습니다. Informational reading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과 정보를 얻기 위한 성경 읽기를 말합니다. 성경을 대상으로 놓고 내가 주체가 되어서 그렇게 성경을 읽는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학문적으로 연구하거나 그리고 성경의 내용을 습득하기 위해서 빨리 많이 통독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formational reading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영성 형성을 위한 성경 읽기입니다. 여기에 주체는 성경입니다. 여기에서 성경이 주체가 되고 나는 대상이 되어서 성경이 나를 읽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읽기의 목적은 지식 습득이 아니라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것이고 그 말씀을 따라 내 삶을 형성해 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내가 열심히 성경을 읽습니다. 다독도 필요하고 통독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다독하고 통독하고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문득 문득 성경이 나를 읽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성경 속에 빠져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성경 속에 그 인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성경을 읽는 자세를 묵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날마다 마음의 묵상으로 채워갈 때 그것이 진정한 마음 묵상 훈련이 되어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는 정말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넣고 제대로 묵상하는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내 자신이 변합니다. 그래야 내 성품이 변합니다. 그래야 내 생활이 변합니다. 마음 묵상 훈련 습관을 위해서 미라클 모닝에서 카피처럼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죠. 한 줄 감동, 한 줄 기록, 그리고 한 줄 나눔입니다. 한 줄 감동된 그 말씀을 하루 종일 이리 생각하고 저리 생각하고 이리 묵상하고 저리 묵상해서 감동된 그 말씀을 한 줄로 적고 그 한 줄 적은 말씀을 또 이리 새기고 저리 새기고 누군가와 그 마음에 묵상된 말씀을 나눌 때 진정 그 말씀이 내 속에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쌓여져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마음 묵상 훈련으로 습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좀 더 여유가 있고 생각이 많아지고 웃음이 있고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줄 알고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을 보살필 줄 아는 이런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차가운 세상입니다. 이럴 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빛과 소금이 되거라, 따뜻한 사람이 되거라, 올바른 사람이 되거라, 그리고 맛을 내는 사람이 되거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마음 묵상 훈련이 되어 습관으로 자리 잡는 애청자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침마다 새롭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